시장님도 오셨네?
이승엽이 사인펜에서 있는데 이대호 사인펜은 없네. 내가. <laughs>
양말을 거꾸로 신었네?
절구로 쓰고 있는데 우리. <laughs>
<clears throat> 27초 동안 한 명도 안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정신이 없지. TV 보느냐고.
응?
TV 보느냐고.
아예 그래도 들어오실 거예요. 들어오실 때까지 일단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짜짜이님 안녕하십니까?
그렇지, 그렇지.
강지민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네, 저희가 그냥 이제 마지막 경기 앞서서 여러분들하고 좀 대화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물이 납니다, 사실. 한 시즌이 이제 다 갔습니다.
그렇죠.
오늘 마지막 경기고, 어떠셨어요, 이번 시즌?
네. 글쎄요, 요번 시즌 초에는 굉장히 기대가 컸는데 역시 작년하고 좀 별다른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초반에는 굉장히 부푼 마음을 갖고 시작을 했는데 끝에 가서 소득이 별로 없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참 이대호 선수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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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큰 팬이고, 제가 이대호 선수 만나서 처음 했던 말이, 형님은 제 첫사랑입니다. 제가 이런 말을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 2022 시즌이 이대호 선수의 마지막 시즌이었기 때문에 올 시즌은 기대도 많이 했었고, 올 시즌만큼은 정말 뭔가를 보여줘야 된다.
네.
왜냐하면 이제는 이대호 선수가 없으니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또 8위로 아마 마감이 될 것 같고, 오늘 롯데가 이기고 나중에 삼성이 지게 된다면 7위가 되겠지만, 어쨌든 이번에도 가을 야구가 실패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글쎄요, 일단 큰 이유를 먼저 들기 전에 가을 야구를 못 가는데 이대호 선수의 책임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대호 선수의 책임은 하나도 없고 나머지 구단이나 코칭 스태프 또 나머지 선수단의 책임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이대호 선수 정말 열심히 달려왔거든요. 달려왔는데 그 뒷받침을 못 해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좀 반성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특히나 이제 초반에 롯데가 선두권에 치고 올라갔을 때, 좀 그걸 유지를 좀 잘 했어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제 한동희 선수 혼자서 팀을 이끌다가 한동희 선수의 컨디션이 난조를 보이면서 이제 팀이 같이 꼬꾸라졌어요.
네. 그렇죠. 네.
그것도 굉장히 좀 컸던 것 같아요.
크게 이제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전반기 끝날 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5강 안에 있었습니다. 근데 전반기가 끝나고 나서 올스타 브레이크가 끝나고 나서 후반기 시작하자마자 7연패를 했단 말이에요. 그 연패가 가장 큰 원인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도 이제 작은 부상들, 선수들의 작은 부상들이 또 연이어서 나오면서 코로나의 영향도 좀 있었고, 전력의 손실이 좀 있으면서 많은 선수들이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또 보강된 부분이 좀 미흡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정말 반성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제는 그냥 롯데는 가을 야구만 하면 되는 팀이다 이런 생각에서 정말 벗어나야 되고 다들 반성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이대호 선수의 영상 편지도 나오고 있고요. 오늘은 야구장 오는데 정말 야구장 답더라고요.
야구, 오늘, 그렇죠.
예, 만원 관중이잖아요.
이렇게 사직구장에 만원 관중이 들어온 거를 정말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은데, 이런 날이 계속 좀 이어졌으면 합니다.
네. 지금은 또 이제 이대호 선수의 부인분과 이제 아이들이 와서 같이 사진 촬영을 하는데, 이승엽 선수 다음으로 이제 이대호 선수가 은퇴 투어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너무 잘해서, 예, 너무 잘해서 이제 많은 팬분들께서 아, 이대호 안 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너무 잘했죠. 너무 아쉬워요. 냉정하게 얘기하면요. 이승엽 선수 같은 경우는 기량이 떨어지면서 은퇴를 결심을 했고 결국 은퇴를 했습니다. 마지막 은퇴 경기에서 연타석 홈런도 쳤지만 기량이 굉장히 떨어진 상태에서 은퇴를 했는데 이대호 선수는 지금 최고의 기량을 보이고 있는 상태에서 은퇴를 하게 되잖아요. 조금 아쉽습니다.
네.
선수 생활을 한 2, 3년 정도 더 끌고 갈 수 있는 체력적인 면이나 기술적인 면을 갖추고 있는 선수인데 너무 빨리 은퇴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일각에서는 롯데는 이대호가 없어야 된다, 롯데는 이대호가 없어야 더 좋은 팀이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누군지 저희도 알고 있고 팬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근데 분명히 이제 내년이 되면은 이대호 선수의 빈자리는 분명히 있을 거고, 물론 이대호 선수가 이제 은퇴를 하면서 롯데가 정말 체질 개선을 잘 해서 좋은 성적을 내기를 저희는 바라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그 어느 나라에도 이런 선수는 없었습니다. 7관왕을 했고 9경기 연속 홈런을 때렸고 은퇴 시즌에 3할에 20홈런에 100타점을 한 선수는 없어요.
그냥 우리나라에서 역사를 쓰고 있는 선수고요. 이제 오늘로서 역사가 지금 마감이 되겠지만 현역 생활하면서 역사를 계속 쓰고 있던 선수고 일본 프로야구나 미국 가서도 큰 역사를 썼던 선수입니다. 일본 프로야구 가서도 소프트뱅크 가서 두 번이나 우승을 했고 또 시리즈 MVP도 했고요. 올스타 전에 나가서 홈런왕도 했고 여러 가지 기록들이 있는데 사실 이건 좀 사적인 얘기입니다만 어제 그저께 김성근 감독님한테 일본에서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이대호가 은퇴를 한답니다 했더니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물론 일본에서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근데 롯데라는 팀이 왜 이대호를 은퇴를 시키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 정도로 일본의 팬들도 굉장히 많고 일본에서 그 야구하는 야구 종사자들도 이대호라는 선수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이대호가 없어야 야구를 롯데야구가 잘한다? 글쎄요, 이거 정신 나간 얘기가 아닌가 싶어요. 저는 뭐 이해가 안 가는 얘기입니다. 누가 얘기했는지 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만 그 정신 나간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정신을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상하네요. 약간 좀 느낌이 이상하고.
그렇죠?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예. 하여튼 이대호 선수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 오늘 또 마지막 은퇴 경기니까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어요.
네.
또 LG가 류지현 감독이 또 센스 있게, 이대호 선수 안타를 많이 치라고 <laughs> 좋은 투수를 내보냈어요.
그렇죠.
<laughs>
뭐 LG도 이제 순위가 거의 결정이 됐으니까 오늘 굳이 뭐 이기려고 하지는 않을 겁니다.
네, 네.
뭐 선수들 컨디션 조절 차원 뭐 이런 차원에서 시합을 하지 꼭 이대호 은퇴 경기에서 LG가 이기고 이대호를 못 치게 하겠다 이런 생각은 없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경기 여러분 아프리카로도 잘 봐주시고, 저희는 또 마치고 나서도 여러분들에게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